역함수 관련 기본문제 풀이 및 우리 유형정리 계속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59번은요. 0부터 3 사이에서 정의된 세 함수 FGH의 그래프에 대해서 보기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얘는 뭐야? 1대1 대응인 거 구하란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1대1이라는 건 어떻게 해보면 된다고 그랬냐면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딱 하나씩만 나오면 1대1이다 그랬습니다. 즉 1대1 함수가 아니면 1대1 대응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봐, 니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선을 그어버리면 교점이 무려 세 군데 나와서 1대1 함수가 아니고요. 디귿도 이렇게 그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교점이 두 개가 나와서 1대1 함수가 아니게 됩니다. 맞죠? 왜냐하면 X, 서로 다른 세 개의 X값이 하나의 Y값에 대응되고 있는 거랑 똑같잖아. 얘는 서로 다른 X값이 똑같은 Y값으로 대응되고 있는 거랑 같기 때문에 얘는 1대1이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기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임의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리더라도 요 정의역 사이 내에서는 교점이 딱 하나씩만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뭐 이렇게 그려도 하나, 이렇게 그려도 하나, 이렇게 그려도 무조건 하나씩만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얘가 1대1을 만족시키고, 게다가 0부터 3 사이에서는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치역을 우리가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로 본다면 정확하게 1대1 대응의 그래프가 그려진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기역만 우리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함수 얘에 대해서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물론 우리가 얘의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서, 그죠? 이 정답을 구해낼 수도 있겠지만 얘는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도 구해낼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보세요. F의 알파가 베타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역함수라는 것은 정의역과 공역이 바뀐 거잖아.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지? 따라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의 inverse function에 역함수에다 베타를 대입하면 알파가 나온다라는 걸 아는 거야. 우리는 요거 두 개를 이용하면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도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다시 쓰면 f의 k는 마이너스 3이란 얘기가 되고요. 이 얘기를 다시 쓰면 f의 2는 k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너무나 쉽죠? 여기다 k 넣으세요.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k라는 놈은 얼마일까요? 1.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여긴 그냥 f의 2값 구하라는 얘기니까 k는 얼마? 여기다 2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7. 요렇게 우리가 답을 구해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얘는 또 이제 역함수의 성질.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F의 알파가 베타일 때 F의 inverse 베타는 알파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자, 정말 그런지 다음 문제에서 확인해 볼까요? Fx는 이렇고요. 그 역함수가 이렇게 주어진대. 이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물론 얘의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서 얘랑 똑같다 비교하셔도 되고요. 혹은 얘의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서 얘랑 똑같다 이렇게 비교하셔도 됩니다. 왜? 이 경우엔 역함수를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치? 자, 그렇지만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걸 이용한다면 보세요. 가장 쉬운 값을 넣어보는 겁니다. F의 0은 얼마예요? 6이죠. 그 얘기는 뭘까? F의 inverse의 6은 equal 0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여기다 갖다 넣는 거야. 6 넣으면 얼마입니까? 얘는 2 플러스 b가 equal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b가 얼마가 되는 거야? B가 equal 뭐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거꾸로 이제 여기에 0을 넣어보는 거죠. 그러면 f의 inverse의 0은 얼마냐? 얼마예요? B죠. 그럼 그 얘기가 뭘까요? B는 equal 마이너스 2란 말이야. 결과적으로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0이 나온다. 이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6이 equal 0이니까 아, a는 equal 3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끝났어. 그래서 a 빼기 b라는 놈은 3에서 마이너스 2 빼는 거니까 5 이렇게 답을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지? 그래서 봐. 사실 이 경우에는 역함수 구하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역함수를 구해서 문제를 풀어도 돼요. 예를 들면 이거 역함수 구해봅시다. Y는 equal ax 플러스 6이잖아. 그러면 ax는 y 마이너스 6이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x는 a분의 1y 빼기 a분의 6이 됩니다. 물론 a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왜? A가 0이어버리면 얘가 상수함수가 되거든요. 근데 상수함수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1대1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얘의 역함수가 엄연히 존재한다라고 문제에서 알려줬기 때문에 a가 0이 아니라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x하고 y를 바꾸면 돼요. 그럼 y는 a분의 1x 빼기 a분의 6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놈이 얘랑 똑같아야 되잖아. 그럼 3분의 1과 a분의 1이 똑같아야 되니까 a는 3이고요. 자, a가 3인 거 알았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6, 즉 마이너스 2가 b랑 똑같아야 되니까 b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요, 이 역함수 구하는 게 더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지? 그럴 때에는 뭘 이용한다고? 이런 거. 그죠? 요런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요런 거를 잘 활용하면요, 남들이 어렵게 역함수를 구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A, B 값만 구해내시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지워버릴까요? 자, 집합 A는 1, 2, 3, 4에 대해서 A에서 A로 대응하는 함수 F입니다. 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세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얘를 이퀄 알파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f의 알파는 이퀄 1이란 뜻이니까 함수값이 1대에는 알파값 찾으면 돼요. 어디서 1 됩니까? 2네요. 따라서 알파는 2. 너무 쉽잖아. 그지? 이거 역함수 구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은 여기다가 y는 equal x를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네들을 대칭시켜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 찍히죠? 그 다음에 얘는 어디 찍힙니까? 여기 찍히죠? 얘는 어디 찍힙니까? 여기 찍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y는 equal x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찍힙니다. 따라서 인버스의 1이 얼마냐 그러면 2. 이런 식으로 풀어도 돼요. 그렇지만 이렇게 볼 이유가 없단 말이야. 왜 y는 equal x를 그리고 그래프에 대칭까지 시켜가면서 이 고생을 하느냐? 그냥 역함수의 성질 이용하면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잖아. 그렇죠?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봐라. 얘를 만약에 이퀄 알파라고 해봅시다. 요놈. 그지? 그 다음 얘는 역함수의 역함수니까 그냥 f의 3인 거죠. 그치? 그러면 우리는 봐. f의 인버스의 4가 이퀄 알파니까 f의 알파가 이퀄 4 되는 거 찾아라. 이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함수값이 4를 갖는 놈은 x값은 1이잖아. 그 알파는 1입니다. 그러면 요 놈은 알파였으니까 그냥 1 더하기 f의 3은 그냥 읽으면 되잖아. 3 해서 얼마? 4. 이렇게 우리가 또 답을 구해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건 이거 되게 유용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fx는 요 놈이고요. 물론 2차 함수기 때문에 1대1 대응을 만들기 위해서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gx는 x 플러스 3에 대해서 요 놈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이거 우리 정리부터 한번 해보죠. 요 안에 거 풀어주시면 각각의 역함수, 자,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죠. 그 다음에 f의 인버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봐. G의 inverse와 G를 해버리면 요놈은 항등함수가 되니까 그냥 없어진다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사실은 항등함수 안에 F의 inverse와 G의 뭐가 합성함수가 남게 되지만 이놈은 그냥 F의 inverse와 G의 합성함수를 내보낼 거기 때문에 그냥 얘는 없다고 쳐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요놈의 값 구하라 라는 얘기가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 값 구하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G의 이 값부터 구해보면 G의 2는 5죠. 그럼 F의 inverse의 5 구하라. 이게 얼마냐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 뭔지 모르니까 알파라고 놓죠. 자, 그러면 우리가 fx의 inverse function을 구해서 역함수를 구해서 거기다 5를 대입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봐도 되겠지만 그럴 필요 없다고 그랬습니다. F의 알파가 equal 5가 되는 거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이걸 만족하는 알파는 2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죠. 그죠? 왜냐면 2의 제곱 플러스 1이 5니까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이 알파인데 알파가 2면 얘 답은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놓고 푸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 함수 fx는 5x 빼기 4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a, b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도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음? 함수 fx는 5x 빼기 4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는요, y는 equal x의 대칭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충 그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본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5x 빼기 4면은 대충 엄청나게 가파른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이놈을 y는 equal x에 대칭을 시켜주는 겁니다. 즉 y는 equal x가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다 대칭을 시켜준 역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쯤 지나갈까요? 여기쯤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겠죠? 자, 그럼 봐. Y는 equal x의 대칭인 두 함수의 그래프는요, 교점이 생기면 어디에 생기냐 하면 반드시 y는 equal x 위에 교점이 생깁니다. 보세요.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여기에. 그치? 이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 아, 이 fx와 그 역함수가 교점을 갖게 되면 y는 equal x 위에서 교점을 갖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러면 실제 역함수를 구해서 그 역함수와 이 fx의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이 fx와 y는 equal x의 교점을 구해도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원래 함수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equal x의 대칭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걔네들의 교점은 반드시 y는 equal x 위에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칭인 놈의 특징이죠. 그죠? 따라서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그냥 y는 equal x와 원래 함수 fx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유용하게 써먹을 겁니다. 자, 따라서 그냥 5x 빼기 4와 y는 equal x를 연립하면 이런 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4x는 equal 4니까 x는 1이 되고, 자, y는 equal x와의 교점이니까 x가 1이면 y도 1 되겠네요. 따라서 a, b는 1, 1이 됩니다. 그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결국 1 더하기 1 해서 우리가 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물론 이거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선생님, 역함수와의 교점이 항상 y는 equal x 위에서 생기는 건 아니던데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어. 그죠? 예, 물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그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장담하는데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역함수와 원래 함수의 교점에, 그죠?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그냥 y는 equal x와 원래 함수의 교점의 좌표 구하시면 돼요. 그지? 그거 한번 믿어보세요, 선생님 말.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 문제의 정답을 맞힐 수 있을 겁니다.